한 33,000원까지 올랐다가 14,000원까지 떨어졌다가 2023년도쯤에 한 46,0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20,000원대로 떨어졌다가 지금 횡보하는 모습이고, 매출은 뭐 조금씩은 늘고 있습니다. 2021년에 2조 2029억, 2022년에 2조 4,376억, 2023년에 2조 5,202억, 2024년에 2조 6,253억. 영업이익은 올해 2,105억, 8.03, 뭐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. 부채 비율은 200.96으로 좀 높고요. 지금 맥주 쪽에서 테라 켈리, 그 다음에 소주 쪽에서 참이슬, 진로 등이 있고, 맥주하고 소주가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, 예전에 이제 진로를 이제 하이트 맥주에서 인수를 한 거죠. 인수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생수하고 기타 사업 부분이 있는데, 결론적으로